맹견종의 기준이 뭡니까? 기준이 뭐예요? 라고 하시는데요. 견종상의 특징으로 하여 다른 타 견종에 비해서 조금은 쉽게 예민하고 조금은 쉽게 공격적이고 조금은 쉽게 흥분을 하는, 하지만 쉽게 그 모든 것들이 가라앉지 않고 별것 아닌 자극, 작은 자극에도 쉽게 누구에 대한 공격성을 띠는 친구들을 이제 많은 전문가들이 임상, 또 역사, 또 지금까지 쌓였던 데이터 이런 것들을 배경으로 이제 선정을 합니다. 도사견, 아메리칸 핏불 테리어, 아메리칸 스태포드셔 테리어, 스태포드셔 테리어, 또 로트와일러 몇몇 견종들은 사람이 일부러 싸움을 잘하기 위해서 일부러 그렇게 교잡돼서 만들어진 견종이에요. 일부러 악셀레이터는 굉장히 세게 만들었으면서 출력은 좋게 만들었으면서 브레이크를 약하게 만들었어요. 고의적으로 이렇게 만들었어요. 여러분들 그런데 맹견들이라고 다 사납지 않아요. 맹견이라고 다 거부하고 무서워하고 어떤 거리를 두려고 하지 마시고 그 반려견을 키우는 보호자에게 조금 더 각별한 애정과 각별한 교육이 필요하다라고 알려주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. 우리나라는 거의 대부분 외국의 사례를 가지고 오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견종들은 우리나라에서 흔히 볼 수 없는 견종이거든요. 그런데 솔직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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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해서 우리나라에서 공격적이라고 하는 무는 견종은 따로 있기는 해요. 따로 있는데 말할 수가 없어요. <laughs>